16,000원대였던 주가가 어느새 5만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국민 주식이라 불리지만 오랫동안 애물단지 취급을 받았던 종목. 하지만 이제는 완벽한 부활을 예고하고 있는 대한민국 에너지의 심장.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의 주가가 심상치 않습니다. 2022년 10월 최저점인 16,000원대를 기록한 이후 꾸준히 저점을 높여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 11월 25일 기준 종가는 51,500원을 기록했습니다. 바닥권 대비 무려 3배 넘게 상승한 수치입니다. 도대체 한국전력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지금 진입해도 늦지 않았을까요? 데이터를 통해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펀더멘털, 즉 실적 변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전력 주가 상승의 핵심 이유는 명확한 실적 turnaround입니다. 2024년 예상 매출액은 88조 원, 영업이익은 4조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2025년입니다. 2025년 예상 매출액은 95조 원, 영업이익은 무려 6조 5천원까지 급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과거 마이너스 1조 원대의 단기 순이익 적자에서 벗어나 2025년에는 순이익 3조 원 달성이 기대됩니다. 이는 에너지 가격 안정화와 더불어 전기요금 현실화 정책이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했음을 의미합니다. 물론 재무적인 리스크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 부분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바로 부채 비율입니다. 과거 연료비 급등분을 요금에 제때 반영하지 못하면서 쌓인 누적 적자가 상당합니다. 현재 부채 비율은 400%를 넘나드는 수준이며 막대한 결손금으로 인해 유보율 산출조차 의미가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한국전력 투자의 핵심은 성장성보다는 정상화 과정에 있습니다. 정부의 재무구조 개선 의지와 전기요금 인상 속도가 향후 주가 향방을 결정지을 가장 큰 변수입니다. 하지만 미래 성장 동력도 확실하게 장착했습니다. 단순히 전기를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 첫째, 해외 원전 수주 기대감입니다. 정부의 강력한 원전 수출 드라이브 정책에 힘입어 체코와 폴란드 등 유럽 시장 진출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둘째, 차세대 에너지 인프라입니다. SMR 즉 소형 모듈 원자로와 스마트 그리드 구축 사업은 한국전력의 valuation을 재평가하게 만들 강력한 모멘텀입니다. 이제 수급을 보겠습니다. 주가를 움직이는 주체들이 누구인지가 중요합니다. 최근 11월 수급 동향을 보면 외국인과 기관, 특히 연기금이 지속적인 순매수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 우위입니다. 일반적으로 메이저 수급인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하는 종목은 추세적인 상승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는 정책 리스크 완화와 실적 호전에 대한 확신이 메이저 자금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가장 중요한 차트 분석입니다. 제가 추출한 정밀 데이터를 통해 기술적 위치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의 이동평균선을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51,500원입니다. 20일 이동평균선은 46,890원, 60일 이동평균선은 41,062원, 120일 이동평균선은 38,385원입니다. 단기, 중기, 장기 이평선이 완벽한 정배열을 이루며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지지라인은 어디일까요? 최근 180일간의 30분봉 거래량을 분석해봤습니다. 가장 강력한 매물대는 36,200원에서 40,895원 사이, 그리고 37,765원에서 39,330원 사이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구간에 약 1억 1천만 주 이상의 거래가 집중되었습니다. 즉, 주가가 혹시라도 조정을 받는다면 36,000원에서 4만원 구간은 콘크리트처럼 단단한 바닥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장기 투자자에게는 강력한 지지선입니다. 단기적인 흐름도 중요합니다. 최근 10일간의 1분봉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48,875원에서 49,425원 구간에 단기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는 현재 주가인 51,500원 바로 아래에 위치합니다. 즉 49,000원 선이 단기적인 지지 라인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 가격대를 깨지 않는다면 상승 탄력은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5분봉 흐름을 봐도 48,000원에서 5만원대 사이에서 매물 소화 과정이 활발하게 일어났습니다. 이는 5만원 안착을 위한 치열한 손바뀜이 있었고 결국 매수세가 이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전력은 2022년 바닥을 찍고 구조적인 turnaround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2025년 영업이익 6조 5천원 전망이라는 확실한 실적 개선 기대감, 그리고 외국인과 연기금의 수급 뒷받침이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물론 400%가 넘는 부채 비율은 부담스럽지만 전기요금 현실화와 해외 원전 수주라는 두 가지 강력한 카드가 리스크를 상쇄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49,000원의 단기 지지선과 4만원 초반의 강력한 중장기 지지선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단기 급등에 따른 부담감은 있지만 조정 시마다 분할 매수로 접근한다면 에너지 패러다임 변화의 주인공인 한국전력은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습니다. 긴 호흡으로 정책 변화와 실적 개선 속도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